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주간 부동산 뉴스. 이주를 앞둔 서울 관내 모아타운 모아주택 사업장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십 십오 부동산 수요 억제 대책 여파로 착공 지연 위기에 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화된 대출 규제가 이주비 확보를 막아 정비사업을 마지막 관문에서 중단시킨 결과입니다. 앞에서는 공급을 외치고 뒤에서는 규제로 공급을 막는 정부 대책의 모순이 드러났다는 지적입니다. 이십 일 대한경제가 입수한 서울 관내 모아타운 모아주택 이주 지연 예상 사업지 현황 문건에 따르면 서울시는 올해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이주가 예정된 조합방식 사업장 육천사백육십삼 세대 중 팔십사 점 일 퍼센트인 오천사백사십 세대의 이주나 착공 지연이 우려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사실상 이주를 앞둔 사업지 대부분이 이주비 대출 규제 문턱을 넘지 못한 채 좌초될 위기에 놓인 셈입니다. 중랑구 중화동 모아타운이 가장 큰 규모를 기록 중입니다. 해당 구역은 올해 유월 관리 처분 인가를 거쳐 내년 구월 이주를 목표로 하고 있으나 이주 시기를 장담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조합원 팔백십일 명 규모의 면목동 모아타운 역시 오는 사월 관리 처분 후 칠월 이주를 계획했지만 대출 규제에 가로막혔습니다. 이외에도 금천구 시흥아파트 일대, 강북구 번동 이 다시 일 구역, 시흥 오동, 동작구 신남성 연립 등 이주 예정지들 또한 지연 우려가 큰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이들 사업장이 겪는 난관은 면목동 사례와 동일합니다. 십 십오 대책으로 서울 전역이 규제지역으로 묶이면서 사업 시행 인가를 받은 곳이라도 일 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 비율은 사십 퍼센트로 제한되고 다주택자는 대출이 원천 차단됐습니다. 부족한 이주비를 메울 방법도 사실상 없습니다. 시공사가 연대보증을 서더라도 금융 규제 탓에 시중은행의 추가 대출 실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허그의 직접 융자 또한 올해 가로주택 정비사업 집행기금이 사천삼백칠십사억 원에 불과해 이미 한계에 도달했다는 지적입니다. 실제로 중화동 모아타운의 경우 조합원의 약 육십오, 약 육십오 퍼센트가 다주택자이거나 원 플러스 원 분양 신청자로 알려져 기본 이주비조차 마련하지 못해 전세 보증금 반환 등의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지연 예상 사업지가 중랑, 금천, 강북, 동작구 등 비강남권에 집중돼 있다는 점은 정부가 정작 개발이 시급한 소외지역 정비사업을 구조적으로 방해하고 있다는 비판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지연 우려 사업장의 조합원 수는 총 이천삼백사십 명이고 이들 사업장이 준공했을 때 총 세대수는 오천사백사십 세대에 달합니다. 정부가 삼천백 세대에 달하는 추가 주택 공급 물량을 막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주택업계의 한 관계자는 이주비 대출 규제로 안 그래도 어려운 정비사업장들이 더 고통을 겪고 있다며 그런데도 정부는 엉뚱한 공급 대책만 만들어 땅만 보러 다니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지난 십구일 신림 칠 구역 현장을 방문해 엘티브이 제한 같은 장애 요소를 신속히 제거해달라고 수차례 건의했으나 정부는 요지부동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주비 대출만은 조합원 개인의 주택담보대출로 묶어 규제할 게 아니라 기업의 사업비 대출로 분류할 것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주는 착공을 위한 필수적인 정비사업 절차입니다. 대출 분류만 변경하더라도 금융권의 당국의 눈치 보기로 인한 대출 거절 사태를 방지하고 이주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지연 주택산업연구원 도시정비실장은 이주비 대출을 여전히 가계대출로 취급하는 인식 때문에 일부 사업장은 이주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라며 필수적인 사업 추진 비용에 일률적인 주택담보 규제를 적용하는 것은 서울 저층 주거지 정비사업을 고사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서울 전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십 십오 대책 이후 토지거래 허가를 신청한 아파트 가격이 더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시는 십 십오 대책 이후 부동산 정보 공백을 해소하기 위해 이달부터 실거래 기반의 주택시장 정보를 매달 공개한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이날 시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십 십오 대책 이후인 시월 이십일부터 십일월까지 토지거래, 토지거래 허가 신청 가격은 시월 실제 거래 가격 대비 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했고 십이월 신청분은 전월 대비 신청 가격이 일 점 오팔 퍼센트 올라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시는 기존에는 매매가격 후 실거래 신고까지 최대 삼십 일 소요됐으나 십 십오 대책으로 인해 계약 체결 전 토지거래 허가 처리 과정이 추가돼 실거래 신고까지 최대 오십 일 걸려 정보 공백과 거래량 급감에 따른 착시 현상으로 시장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공개 정보는 서울시 토지거래 허가 신청 현황, 한국부동산원의 실거래 가격지수, 실거래가 기반 시장 분석 자료 등입니다. 시가 공개한 정보에 따르면 작년 시월에서 십이월 서울 아파트 토지거래 허가 신청은 구천구백삼십오 건에 접수됐으며 이 중 칠십팔 점 삼 퍼센트인 칠천칠백칠십칠 건이 처리됐습니다. 아울러 시는 한국부동산원의 공동주택 실거래 가격지수 가격 동향 내용 중 서울시 아파트에 관한 부분을 발췌 정리해 매달 보도자료로 제공합니다. 실거래 가격 지수는 실제 신고된 거래 가격을 토대로 산정돼 시장의 실질적인 흐름을 반영합니다. 가격 등락 시기의 계약 변동 사항도 지표에 투영돼 시장 체감도를 담아냈다고 평가됩니다. 이달 공개된 작년 십일월 서울 아파트 매매 실거래 가격은 전월 대비 일 점 이팔 퍼센트 상승했고 전년 동월과 비교하면 십이 점 구오 퍼센트 큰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정점을 찍은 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하락했으나 이후 현재까지 전반적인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고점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올라 이전 최고 수준을 소폭 웃돌았습니다. 생활 권역별로는 도심권, 동남권, 서남권 세 개 생활권역에서 상승했으며 도심권역이 전월 대비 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해 서울 전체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규모별로는 대형이 이 점 영칠 퍼센트 올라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십일월 아파트 전세 실거래가는 서울 내 다섯 개 생활권역에서 모두 상승하며 서울 전체 기준 영 점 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서남권이 전월 대비 일 점 영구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이외에도 시는 실거래가를 기반으로 생활권 규모, 건축 연한 등 시장 동향을 분석해 서울주택정보마당에 매월 말 공개할 예정입니다. 최진석 서울시 주택실장은 부동산 시장의 과도한 불안이나 막연한 기대를 완화하고 시민들이 합리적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실거래 기반의 정확한 시장 정보를 지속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